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우리 속담에 내 몸이 천냥이면 간이 구백냥이라는 말이 있죠. 원래는 눈이 구백냥이죠. 한방에서는 눈이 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같은 의미로 통하는 거죠. 그만큼 간은 건강을 좌우하는 굉장히 중요한 장기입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500가지가 넘는 일을 처리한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 몸에 흡수된 영양분을 가공하고 처리하고 저장하고 해로운 물질과 독소를 해독하는 간을 우리는 인체의 화학공장, 청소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의학에서 오미, 즉 5가지 맛과 장기의 궁합을 말할 때 신맛은 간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식품인 식초는 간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는 거죠. 식초는 현대인의 최고 관심거리 중 하나인 다이어트에는 물론 여러가지 질병, 특히 다양한 성인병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입니다. 이처럼 사람에게 여러모로 유익한 식초의 원료는 당분입니다. 당분이 들어있는 모든 것이죠. 그만큼 식초가 될 수 있는 재료가 흔하다는 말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약 4,000가지 이상의 식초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산성 물질에는 광물에서 얻어지는 무기산과 동식물에서 얻어지는 유기산이 있습니다. 무기산은 인체의 독극물에 가깝기 때문에 식품이 될 수 없고요. 유기산에는 각종 아미노산, 구연산, 사과산, 호박산, 주석산 등 60여 가지가 있습니다. 유기물인 당분을 원료로 만들어지는 식초는 유기산 중의 하나인 초산이 주성분이죠. 초산의 주요 기능은 살균, 해독, 분해, 보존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초산의 기능이 간의 주요 기능과 많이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식초를 꾸준히 먹게 되면 간이 해야 할 일을 많이 덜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살균과 보존작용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채소나 과일을 식초와 함께 먹게 되면 식초의 초산이 비타민을 파괴하는 균을 죽여서 채소나 과일의 비타민을 보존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분해와 해독작용의 예를 들어볼까요? 부신피질 호르몬은 우리 몸에 쌓인 스트레스와 염증을 해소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초산이 부신피질 호르몬의 재료가 됩니다. 그래서 식초를 마시면 부신피질 호르몬이 더 잘 만들어져서 스트레스 해소나 염증 제거에 좋은 것이지요. 만성 피로를 유발하는 부신증후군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 지금부터는 식초가 어떤 원리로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초가 어떻게 여러 성인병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식초는 간 건강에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간은 영양분의 대사와 호르몬 대사에 깊이 관여하는 장기죠. 간이 약해지면 이러한 기능이 위축되어서 피로물질이 누적되고 배출에도 문제가 생기고 만성 피로를 만들게 됩니다. 노폐물의 누적은 결국 간에 무리를 주게 되고 지방간으로 이어지게 되죠. 그래서 말입니다. 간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러한 간 기능 저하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경을 써야 할 것 중에 하나가 혈압이죠. 고혈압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 과도한 지방 섭취 혹은 지방 분해 기능 저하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초는 지방 합성을 방해하죠. 그래서 고혈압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식초는 당 대사를 촉진해서 당이 지방으로 합성, 저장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영향을 주는 중성지방의 수치를 낮추는 역할도 하죠. 게다가 식초의 신맛이 짠맛에 대한 욕구를 저하시키기 때문에 식초를 넣은 음식을 즐겨 먹게 되면 염분 섭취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에 도움이 되는 거죠. 거기다 더해서 식초는 이뇨작용이 강합니다. 이뇨로 수독을 제거해 줍니다. 그래서 혈압을 낮추어 주는 거죠. 고혈압은 혈관 관리에도 연관이 깊은데요. 고혈압이 생기면 따라오게 될 가능성이 높은 질병이 동맥경화증입니다. 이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데도 식초가 아주 도움이 됩니다. 식초가 혈관 근육의 탄력을 유지하도록 돕기 때문이죠. 먹을 것이 너무 풍부한 현대인들에게 당뇨는 늘 신경 써야 할 부분이죠. 식초는 당뇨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당뇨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우리 몸에 들어온 탄수화물과 지방의 에너지 대사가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요. 식초가 바로 소화효소 분비와 당 대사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당을 낮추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식초는 고혈압, 당뇨 같은 성인병 외에도 다양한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되는데요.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위장병이 있는 경우에도 식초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초가 위액 분비를 촉진해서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해줍니다. 또 살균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헬리코박터 같은 위장 내 유해 세균의 번식을 막아줍니다. 다만 위벽이 얇아져 있거나 위궤양이 있어서 속쓰림과 복통이 있으신 분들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특히 공복에 식초를 마시는 것은 피해야 됩니다. 식초를 꼭 복용하고 싶으실 때는 반드시 식후에 물과 최대한 희석해서 마실 것을 추천합니다. 식초는 항염증 작용과 이뇨작용을 돕죠. 그래서 우리 몸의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신장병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되는데요. 신장은 우리 집으로 말하면 하수시설에 해당하죠. 신장에 이상이 생기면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노폐물 배출이 제대로 되지 않게 됩니다. 마치 집의 하수구가 막혀서 더러운 오물이 역류하는 것과 같은 현상이죠. 그래서 부종이 생기거나 독소 역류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독 기능이 우수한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면 신장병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펙틴은 장 운동을 촉진하고 유산균의 먹이가 되죠. 그래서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변비나 설사 예방에도 좋은 식품이 되죠. 앞에서 식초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하는 것을 막아주고 지방 분해에도 관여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식초는 비만 예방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다이어트 식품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면 체지방이 빠르게 빠지는 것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 식초는 칼슘 흡수를 돕는데요. 칼슘은 골다공증에 좋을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로 인해서 예민해진 신경을 안정시키는 작용도 하는데요. 그래서 칼슘이 부족하면 불면증이 잘 생깁니다. 식초를 잠들기 전 1시간 정도에 섭취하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이때 마그네슘과 함께 복용하시면 불면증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식초에 풍부한 유기산은 근육을 유연하게 해서 요통과 다양한 근육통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식초의 해독작용은 기미나 피부 트러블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되죠. 식초는 발효 방법에 따라 합성식초와 발효식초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합성식초는 빙초산을 말하는데요. 합성식초에 포함된 화학물질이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지금은 식용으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발효식초는 다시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식품 공장에서 만들어진 양조식초와 천연 발효식초로 나눌 수 있는데요. 둘 다 양조식초이긴 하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공장에서 만들어진 양조식초는 당분을 발효해서 알코올을 만드는 과정을 생략합니다. 그냥 이미 만들어진 알코올인 주정을 사용해서 식초를 만들죠. 이렇게 만들어진 식초에는 아무런 영양분이 없습니다. 순수한 식초일 뿐이죠. 그런데 천연 발효한 양조식초는 1차 알코올 발효와 2차 초산 발효를 모두 거치면서 많은 생리 활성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때 생성되는 생리 활성 물질이 항산화작용, 해독작용, 면역기능 증강작용, 호르몬 조절작용, 항균작용, 항바이러스 작용을 통해서 노화를 지연시키거나 각종 성인병을 예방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과 관련된 목적을 가지고 식초를 복용하실 때는 반드시 천연 발효 식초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초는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과용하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하루 15에서 30ml 정도의 식초를 500cc 이상의 충분한 물에 희석해서 하루 2, 3회 나누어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마시지 마시고 식간이나 식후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몸에 좋은 식초 꾸준히 복용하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최근 건강 때문에 식초 드시는 분들이 아주 많다고 하는데요. 식초가 참 신기한 음식이죠. 효능이 아주 많은 음식이기도 하고요. 식초는 역사도 아주 오래되었는데요. 술의 역사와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왜냐하면 술을 잘못 보관해서 변해버린 것이 식초니까 말입니다. 식초는 기원전 5000년경에 메소포타미아 남부 바빌로니아, 지금의 중동이죠. 에서 대추 야자를 발효시켜 만든 식초가 최초의 식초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식초를 조미료나 약으로 사용했다고 하고요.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식초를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과 옴과 같은 피부 질환을 치료할 때 항생제 대용으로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중세시대 프랑스에서는 전염병 예방 목적으로 사용했고, 로마에서는 군인들의 원기를 보충하는 음료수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도 식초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식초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시고 독이 없고 종기와 종양을 없애고 어지럼증을 치료하고 딱딱한 덩어리를 제거하고 산후의 어지럼증과 심장병과 스트레스성 질병을 다스리고 인후통을 없애고 생선과 육류, 야채와 산나물의 독을 해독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식초를 vinegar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신맛이 나는 포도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포도가 많이 생산되는 프랑스와 이태리 같은 곳에 식초를 발사믹 식초라고 하죠. 이것이 포도 식초입니다. 발사믹 식초는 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의 함량이 높지 않습니다. 대신 다른 유기산의 함량이 높죠. 그래서 신맛이 덜 나고 다양한 풍미를 느끼게 해준다고 합니다. 식초는 당분이 많은 음식이 발효되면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주로 과일이나 곡물을 발효해서 만들죠. 그래서 각 지역별로 많이 생산되는 과일과 곡물이 식초의 원료가 되는 것이고요. 미국의 경우에는 사과 생산이 많으니까 사과 식초가 가장 유명하고요. 일본의 경우에는 현미로 만든 흑초가 유명하죠. 발효 과정에서 색이 점점 어두운 갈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검은 식초라고 부릅니다. 현미의 영양을 고스란히 담고 있어서 일반 식초보다 필수 아미노산과 유기산이 5배에서 10배 이상 더 많이 함유되어 있고 각종 성인병의 예방 효과도 탁월하다고 하네요. 흑초는 항아리 속에 쌀누룩과 찐 현미를 넣어서 1년 이상 발효 숙성 기간을 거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딱 대표적인 하나의 식초는 없는 것 같아요. 현미식초도 있고 감식초도 있고 여러 가지 과일과 곡물을 다양하게 식초로 만들어 먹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딱 한 가지 대표 식초는 없는 것 같은데요. 누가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잠깐만요. 좋아요 누르셨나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여튼 식초가 이렇게 우리 일상에 아주 깊이 들어와 있는데요. 음식을 조리할 때 조미료로도 많이 쓰이지만 건강을 돌보는 약으로도 효능이 아주 많아서 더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식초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빙초산이고요. 또 하나는 양조 식초입니다. 빙초산은 석유로 만들죠. 순수한 아세트산입니다. 강한 산성을 띠기 때문에 그냥 드시면 절대 안 되고요. 10대1 이상으로 희석해서 드셔야 합니다. 독성이 있어서 먹으면 안 된다는 말도 있긴 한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식용으로 사용되는 빙초산이 따로 있죠. 하지만 우리가 가정에서 빙초산을 사용하거나 식용으로 쓸 필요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양조 식초만 먹는 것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조 식초는 또 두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주정 발효 식초와 천연 발효 식초로 나뉘죠. 주정 발효 식초는 우리가 보통 마트에서 구입하는 그런 식초들인데요. 주정이나 주요라고 불리는 에탄올에 초산균을 넣어서 하루나 이틀 만에 속성으로 발효시켜서 식초를 만들어 버립니다. 순수 알코올을 발효시킨 것이기 때문에 순수하게 아세트산만 있습니다. 그냥 순수한 식초죠. 아미노산이나 비타민, 미네랄 같은 영양물질은 전혀 없습니다. 여기다 맛을 내기 위해서 사과 농축액이나 현미 농축액, 레몬 농축액 같은 것을 섞어서 사과식초, 현미식초, 레몬식초 등의 이름으로 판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값이 쌉니다. 그렇다고 해로운 것은 아니고요. 그냥 싼 식초인 거죠. 식초의 라벨을 보면 주정 몇 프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두 번째 양조 식초는 천연 발효 식초인데요. 과일과 곡물 외에 다른 성분은 전혀 추가하지 않고 말 그대로 천연 재료를 자연 발효시켜서 만든 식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주정 발효 식초는 알코올에 초산을 넣어서 식초를 만드는 반면에 천연 발효 식초는 알코올 만드는 과정이 오롯이 포함됩니다. 과일이나 곡물을 발효시켜서 1차로 술을 만들고 이 술을 다시 발효시켜서 식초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원료가 되는 과일과 곡물의 영양분이 고스란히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양성분이 더욱 풍부해져서 건강상 이점이 발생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식초 만드는 과정이 오래 걸립니다. 최소 3개월에서 몇 년씩 걸린다고 하죠. 건강을 위해서 식초를 드실 때는 반드시 천연 발효 식초를 먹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대표 식초인 사과식초 apple cider vinegar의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이다라는 말은 탄산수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영어에서 술이나 발효된 식품을 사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사과식초는 전 세계적으로 의료와 요리 목적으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천연식초인데요. 아무래도 미국에서 유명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사과식초의 놀라운 효능 첫 번째는 심혈관 기능 개선입니다. 하루에 사과식초를 약 30ml 섭취하면 혈중 중성지방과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하고 혈관 건강에 좋은 혈중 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 하루에 15ml의 사과식초만 먹어도 비만한 사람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가 감소하고 당뇨병 환자는 혈중 중성지방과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함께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식초 15ml는 어른 밥 스푼 하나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물 100ml 정도에 식초 한두 스푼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속쓰림이나 위궤양이 있거나 위와 장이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이 희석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아미르 하디 등의 연구에 따르면 사과식초의 섭취가 실험 참가자들의 HDL 농도를 증가시키고 공복 혈당을 유의하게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사과식초의 놀라운 효능 두 번째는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사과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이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세트산이 체내 단순 탄수화물의 대사를 돕고 혈당 수치를 조절해줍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사과식초가 항혈당 효과가 있어서 몸이 요구하는 인슐린의 자연적인 분비를 촉진한다는 보고가 있는데요. 영국 당뇨병 학회에 따르면 사과식초가 제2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제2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6건의 연구를 포함하는 2022년 메타 분석 결과에 따르면 사과식초를 마시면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가 모두 감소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사과식초의 놀라운 효능 세 번째는 소화 촉진 효과입니다. 식초가 산성물질이기 때문에 소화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특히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 화생처럼 위장이 얇아지고 위장 기능이 약화되어서 소화가 잘 되지 않는 경우에 도움이 됩니다. 사과식초가 위산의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이죠. 위산 분비가 촉진되고 위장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위산의 역류도 감소합니다. 또 사과식초에는 각종 유기산이 풍부해서 효소의 활동을 돕습니다. 그래서 소화 기능에 더욱 도움이 되는 것이죠. 우리 몸에는 수많은 효소가 존재하는데요. 크게 대사효소와 소화효소로 나뉩니다. 소화효소는 약 24종류가 있고요. 대사효소는 2만 개가 넘는다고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효소는 평생 생산되는 양이 정해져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과식을 해서 소화효소를 많이 소모하게 되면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대사효소가 부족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몸의 기능이 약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효소의 원료가 되는 아미노산과 유기산을 외부에서 끊임없이 충분히 공급해 주어야 하는데요. 효소의 원료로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 많이 드시고 효소 부족해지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사과 식초의 놀라운 효능 네 번째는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국내외의 많은 셀럽들이 사과식초 다이어트를 해서 효과를 보았다고 하죠. 사과식초의 아세트산이 지방질과 체지방 축적을 억제해주기 때문입니다. 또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과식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고요. 건국대학교와 경희대학교가 공동으로 실험한 결과에 따르면 발효식초를 섭취한 실험쥐의 체내 대사물질을 분석한 결과 비만 예방에 효과가 있는 글루크로나이트, 라이소포스파티딜콜린, 자일로스, 글라이신 등이 다량으로 분비되는 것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사과식초의 놀라운 효능 다섯 번째는 항산화, 항암 효과입니다. 항산화 성분은 DNA 손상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암의 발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죠. 특히 사과식초는 소장과 구강에서 암세포의 사멸 속도를 증가시켜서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사과식초에 풍부한 사과산과 아세트산이 장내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세균과 진균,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사과식초의 놀라운 효능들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식초의 효능은 다들 비슷비슷합니다. 원료가 현미냐 사과냐 포도냐의 차이일 뿐이죠. 대신 주정으로 발효한 것이 아닌 자연 발효된 천연 식초를 선택하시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식초 드실 때는 절대 과량 복용하지 마시고 최대한 희석해서 복용하시기를 권하고요. 식초와 함께 건강한 인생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탄수화물을 먹을 때 함께 먹으면 식후 혈당을 최대 54%까지 낮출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세트산과 풍부한 유기산 성분이 탄수화물이 소화되고 흡수되는 과정을 조절해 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지방 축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장내 환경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주사만 맞아도 살이 빠진다는 비만 주사제를 알고 계신가요? 일론 머스크가 맞아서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고 하죠. 위고비라고 합니다. 또 이미 국내에서도 많이 알려진 삭센다 주사도 있죠. 이러한 주사들이 전 세계에 관심을 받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 기전이 아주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그냥 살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인슐린의 작용을 도와주고 혈당을 관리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혈당 조절과 비만 치료에 도움이 되면서 대사 증후군을 개선시키는 기전을 가지고 있는 아주 획기적인 주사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러한 주사제를 맞지 않고도 비슷한 기전으로 혈당을 조절하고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자연 물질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비만 치료 주사제 대신 유사한 기전으로 당 조절 그리고 비만을 막아주는 자연 물질이 무엇인지 많이 궁금하시죠? 그것은 바로 apple cider vinegar입니다. 줄여서 그냥 애사비라고 부르는데요. 애사비는 일반 사과식초와는 달리 효능이 뛰어납니다. 물론 비만 주사제만큼은 아니지만 말입니다. 인슐린 민감도를 상승시켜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고 비만뿐만 아니라 대사증후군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관련 연구 결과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좋아요 누르셨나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좋은 내용 널리 알려주십시오. 이 논문은 2005년 미국 당뇨협회 학술지에 실린 논문인데요. 아리조나 주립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탄수화물 식사를 하면서 식초를 함께 먹었을 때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사용한 식초가 바로 일반 식초가 아닌 apple cider vinegar입니다. 애사비를 약 20ml씩 식사와 함께 먹은 경우 식후 혈당 변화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는데요. 식후 혈당 수치를 최대 54%까지 감소시켰다고 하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체내에 남아도는 잉여 혈당은 보통 체지방으로 쌓이죠. 그래서 혈당 수치를 절반 이상 줄여준다는 것은 체지방으로의 전환을 절반 이상 줄여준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애사비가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기전이 궁금하신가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애사비는 일반 사과식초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사과식초는 알코올로 속성 발효된 식초에 사과 농축액을 첨가한 것인데요. 애사비는 사과 자체를 통째로 발효해서 알코올 발효와 초산 발효를 모두 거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그 안에 자연스럽게 우리 몸에 좋은 효모와 미생물들이 생기는 것이죠. 또 이 속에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유기산 성분이 풍부해집니다. 이렇게 풍부한 유기산 성분과 식이섬유가 음식물의 소화를 돕고 또 노폐물 제거를 촉진해서 혈당 올리는 속도를 늦춰주고 포만감을 늘려줍니다. 애사비의 가장 강력한 효능 중 하나가 간 기능을 개선해서 중성지방을 줄여주는 것인데요. 결과적으로 애사비가 혈액 속에 남아도는 혈당과 중성지방을 줄여서 체지방 축적을 막아주는 것이죠. 애사비는 다이어트와 건강 증진 효과를 함께 노리는 유명 헐리우드 스타들이 즐겨 먹는 자연식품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애사비는 사과로 만들잖아요. 그래서 애사비 제품을 고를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애사비의 재료가 되는 사과 품종을 어떤 것을 사용했는지입니다. 애사비는 재료가 되는 사과의 품종에 따라서 기능에 차이가 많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특별한 애사비를 만드는 특별한 사과 품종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래니 스미스라는 사과 품종입니다. 처음 들어보셨다고요? 부사밖에 모르신다고요? 그래니는 할머니를 뜻하는 단어죠. 스미스는 사람 이름입니다. 즉 그래니 스미스 사과는 스미스 할머니 사과라는 뜻이죠.
1868년 마리아 앤 스미스라는 여성이 호주로 이민을 가게 되는데요. 이때 마리아가 우연히 창문 밖으로 버린 사과가 전혀 다른 품종의 사과와 자연 교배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사과가 만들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특별한 사과에 스미스의 이름을 붙여서 그래니 스미스 사과가 탄생하게 된 거죠. 이 사과가 현재 호주의 대표 품종이 되었고 매년 호주에서는 연간 8만 명이나 찾는 그래니 스미스 페스티벌까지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 그래니 스미스 사과가 인기를 끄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바로 다른 사과 품종과 비교해서 폴리페놀 성분과 식이섬유 성분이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품종에 따라서는 폴리페놀이 최대 850%, 식이섬유는 최대 156%까지 높다고 하네요. 그래니 스미스 사과가 특별한 이유가 또 하나 더 있는데요. 비만한 상태의 장내 환경을 날씬한 상태의 장내 환경으로 바꿔준다는 것입니다. 세균 중에 비만균, 날씬균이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사람의 장 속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장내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만한 사람의 장내 미생물과 날씬한 사람의 장내 미생물은 아예 근본부터 다르다고 합니다. 식사량을 줄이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이것저것 진짜 열심히 하는데도 매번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장내 환경 때문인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장내 환경부터 바꿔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래니 스미스 사과로 연구한 흥미로운 자료가 있습니다. 워싱턴 주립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비만 쥐들에게 그래니 스미스 사과를 먹이면서 장내 미생물 환경을 비교한 결과 신기하게도 비만 쥐들의 장내 미생물 환경이 마른 쥐들과 비슷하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그래니 스미스 사과가 장 속에 있는 비만균을 줄이고 날씬균을 보충해 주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그래니 스미스 사과를 가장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래니 스미스 애플 사이다 비니거 식초 형태로 먹는 것입니다. 하지만 식초는 액상 그 자체로 복용하기가 쉽지 않죠. 용량을 조절하기도 어렵고 식초의 맛과 냄새 그 자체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먹기 조금 힘든 그래니 스미스 애플 사이다 비니거를 간편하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애플 사이다 비니거를 정제 제품과 구미 제품으로 복용하는 것입니다. 정제는 하루 1에서 3정까지, 구미는 하루 2개에서 6개까지 드시면서 편하게 식이요법과 몸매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그래니 스미스 애사비가 어떤 분들께 도움이 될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니 스미스 애사비가 필요한 사람 첫 번째는 혈당 걱정하시는 분들입니다. 그 이유는 앞서도 설명드렸죠. 식초의 아세트산과 애사비의 풍부한 유기산 성분이 탄수화물이 소화되고 흡수되는 과정을 조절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줄 수 있는 것이고요. 관련 연구들을 보면 애사비가 인슐린 민감도도 높여준다고 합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 그래니 스미스 애사비 복용으로 혈당 관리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래니 스미스 애사비가 필요한 사람 두 번째는 뱃살 고민하시는 분들인데요. 그래니 스미스 애사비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지방 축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장내 환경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니 스미스 애사비가 필요한 사람 세 번째는 평소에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는 분들입니다. 앞서 연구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탄수화물을 먹을 때 애사비를 함께 먹으면 식후 혈당을 최대 54%까지 낮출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당뇨까지는 아니지만 잦은 탄수화물 섭취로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꼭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한 사과 그래니 스미스로 만든 특별한 애플사이다비니거 간편하게 드시고 혈당 걱정, 비만 걱정 날려버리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